피부 당일치기 반. 반나절. 반의 반나절 반.
이 안쪽으로 이제 가보자.
진짜 그래도 이렇게 매달리는 거 보니까 여러 개 있으니까 좀 무섭다. <laughs> 큰 게 귀여운데 다 쭈르르. 그러니까 기초 이런 걸 더
응.
확실히 하자 이런 거니까.
진짜 다 안 담기지. 성당 중에 나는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스트라스부르 성당이. 어. 귀여워. 여기 귀여운 거 많아. 여기 기념품샵 좀 이따 가보자.
알자스 그거죠. 알자스.
응, 여기 지역 이름. 알자스.
진짜
얘네들은 요 지역 옷. 그 나 컵에 있는 거.
애들 진짜.
응. 아우, 진짜 커. 진짜 멋있다.
어.
<laughs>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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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건물 장식 진짜 너무 예쁘게 크리스마스 장식. 진짜 힘 좋다 엄청.
내가 프랑스 와서 제일 많이 간 식당인 것 같아.
한국인 평은 엄청 안 좋았는데 총 평점만 보고 갔다.
응.
결과는 대만족. 왠지 우리는 불어를 할 줄 알아서 영수증 장난을 안.
어, 아니, 내가 따라줄게. <laughs> 짠. 여행 마지막 날을 위해서. 맛있지? 아, 양파 타르트. 진짜 맛있어, 이거.
맛있지?
응. 후기 써달라고.
응.
근데 이미 지역이 다르니까 할 수도 없고.
오, 여기 봐봐. 예쁘다. 배부르다. 푸티 프랑스야. 어. 나 여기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오니까 여기서 빨리 찍어. 아, 배 온다. 아, 이뻐.
반짝, 바닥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?
오.
<laughs> 아니, 찍는데 뭐야 이게? <laughs>
아니, 무슨 조명 넣은 줄 알았어, 지금. 조명 봐.
스트라스부르에서 100년 전에 보낸 사진이지? 야, 벨기에로 보낸 사진, 벨기에로 보낸 엽서네.
어.
날짜가 1913년 7월 24일 날 보낸 엽서. 여기를 이제 찾아가는 거지. 왠지 노란색, 초록색 집 너무 이쁘다. 응, 작은 저건가? 저거? 지금 저 집 모양의 저거? 왜 앞에가? 앞에 시계? 아, 아니구나.
이거 세모가 아니고 동글.
야, 불가능이야. 이거 와, 이 마개. 아, 색깔이 너무 이뻐. 야, 이거 컵 이쁘다. 약간 스벅 느낌 나.
아,
<laughs> 그치?
그
황새, 황새, 황새. 새 잔치. 아, 그래. 여기 이런 데는 이런 거 집 같은 거. 근데 너무 무거워. 이런 거 들고 다니기. 그치?
무기.
무기. 누가 괴롭히면 던져. <laughs> 찍어서 내가 캡처해줄게. 여기 이거 맞는 거 같아.
어.
이게 100년 전, 이게 지금.
오늘 이렇게 오늘 갔다 온 것만 이렇게 합성을.
맞는 거 같아. 여기는 이 건물이 지금 없어진 거고.
아니요, 이 나무에 가렸거나 좀.
아, 요 뒤에 있을 수도 있고. 요 맞는 거 같아, 여기. 이 각도를 이렇게 조금만 더 이렇게 해서 찍으면, 맞을 것 같아, 여기.
어, 어, 어.
엽서로는 찾아내. 야, 그 엽서 하나 사라, 야. <laughs> 그리고 나한테 편지 써. <laughs> 지금 이게, 이 건물이 이거고, 이 첨탑이 여기 보이고
응.
이게 저거고
어, 어. 어, 그리고 이렇게
딱 여기야. 응. 야, 여기 좀 한번 터치 좀 해줄래?
어.
아니 카드. 아, 여기. 응, 이렇게. 드디어 찾았다. 브이로그 끝. 안녕. <laughs> 찾았으니까 됐어.
어.